안녕하십니까, 장피디입니다. 제가 오늘 찾아가 본 맛집은 충북 미원 초정로 1274번지에 위치한 초정리 바베큐입니다. 물 좋고 공기 좋은 곳에 맛까지 있다고 해서 장PD가 들려보았습니다. 초정 바베큐의 특징은 전국 제주도를 포함하여 5군데만 있다는 water aging 숙성 방식입니다. Water aging 숙성 방식을 소개해드리면 3도 이하의 저온 해수에 엄선된 고기를 숙성시켜 세균의 번식을 막고 일정한 압력으로 최소 120시간 이상 숙성시키는 방식을 말합니다. 이 과정이 끝난 고기는 부드럽고 육즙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Water aging의 방식은 바닷물로 한다고 하니 참 까다로운 숙성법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맛이 있으니까 하시겠죠? 열심히 운영하시는 사장님 인정합니다. 입구에 보면 안심식당이라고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고요. 그 아래로는 수요일이 휴일이라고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작은 로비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고기 숙성고가 있었습니다. 정면으로는 계산대가 보입니다. 계산대 벽면에 보면 유명인들이 다녀간 흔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 장의 사진과 보도자료 그리고 사인들이 보이네요. 최근에는 개그맨 장동민 씨도 드시고 가셨다고 사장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카운터 우측으로는 실내 홀이 있고요. 테이블이 몇 개 놓여져 있었습니다. 창가 쪽으로는 잘 꾸며진 꽃과 장식품이 디스플레이 되어 있었고요. 어디선가 새소리가 들려서 보았더니 두 마리의 새가 식당 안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모르겠는데요. 귀여웠습니다. 다시 뒤를 돌아보면 누런 황토색의 벽면에 TV와 거울이 보이고요. 정면으로는 커다란 냉장고와 그 좌측으로는 셀프 코너 그리고 음료 냉장고가 보였습니다. 셀프 코너는 무료입니다. 김치, 파절이, 마늘, 상추와 여러 가지를 리필해서 먹을 수 있도록 잘 되어 있었습니다. 자외선 소독기로 컵을 소독하고 계셨고요. 음료 냉장고에는 맥주, 소주, 막걸리 등 여러 가지 음료가 있었습니다. 주방이 궁금해서 장PD가 주방 쪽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남자 직원분이 상추와 깻잎을 부지런히 정리하고 계셨습니다. 다른 한편에서는 아주머니가 엄청난 양의 파를 세척하고 계셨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도대체 몇 인분인지. 와, 대박. 다른 한편에서는 다른 아주머니가 국물 갈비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고기 위에 파와 버섯을 놓고 그 위에 당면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고명처럼 나팔 모양으로 만든 당근 안에 빨간 고추도 넣습니다.
아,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다시 밖으로 나가보니 고기 냄새가 나고 있었습니다. 아, 좋은 향기. 고기 굽는 방에 들어가 보았습니다. 먼저 우측에 냉장고가 있었습니다. 오늘 굽는 고기를 넣어 놓으신 것 같았습니다. 파란 봉투 안에 들어있는 숙성이 완료된 삼겹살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목살의 모습입니다. 신선해 보이네요. 이것이 고기 굽는 방의 기계입니다. 보는 순간 입이 짝 신기합니다. 증기기관차처럼 수증기를 내품고 있습니다. 자체 온도가 무려 330도, 엄청난 온도입니다. 굽는 도중 제가 문을 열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어때요? 분위기? 여기서 그냥 잘라 먹고 싶은 충동이 막 생겨왔습니다. 외부로 나오면 방갈로들이 여러 개 보입니다. 방갈로 이용 안내입니다. 영업 마감 시간은 저녁 9시 30분, 먹고 휴식할 수 있는 한 타임이 2시간 30분 이용 가능하다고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이용료는 4,000원입니다. 방갈로 문을 열고 들어가면 먼저 식탁이 보입니다. 식탁은 멀바우 디자인의 기성 테이블을 사용하고 계셨고요. 그 위에 종이 호일을 돌려가며 고기를 굽는 가스레인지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냅킨과 종이컵 그리고 소독제도 있었습니다. 천정은 하얀색 지붕에 은색 빔으로 되어 있었고요. 바닥은 원목으로 깔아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벽면은 보온을 위하여 방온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요리사용 앞치마도 준비되어 있었고요. 방갈로에는 빛을 막기 위한 외부 커튼도 붙어 있었습니다. 전기 콘센트도 준비되어 있었고요. 히터와 작은 휴지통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창 쪽으로 한 개의 옷걸이와 어머니라는 제목의 시가 디스플레이 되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방갈로의 리뷰였습니다. 주요 메뉴입니다. 국물갈비, 삼겹살, 흑돼지 뼈등심, 흑돼지 오겹살입니다. 제가 먹어볼 메뉴는 전부 다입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까 330도에 구운 고기입니다. 두툼합니다. 그렇게 타지 않고 훈제 스타일로 나왔습니다. 다른 접시에는 목살과 삼겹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국물갈비가 나왔습니다. 초벌이 끝난 후 구이판에 올려진 흑돼지 오겹살과 흑돼지 뼈등심. 비주얼의 끝판입니다. 아, 먹음직스럽습니다. 반찬 소개입니다. 깍두기, 콩나물, 김치, 양배추, 양파장, 빨간무 기본 반찬으로 나왔습니다. 먼저 국물갈비에 들어있는 고기를 자릅니다. 버섯, 파, 당면, 마늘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 국물갈비. 같이 간 지인이 촬영에 도움을 주네요. 열심히 잘라주고 있습니다. 고마웠습니다. 익어가는 고기. 이야, 자, 이제는 고기도 자릅니다. 쓱쓱 가위로 잘 잘라줍니다. 배고픔이 밀려오는 순간입니다. 금상첨화, 찌개와 고기, 이런 걸 두고 하는 말 아닐까 싶습니다. 젓가락 들어 올려서 먼저 구운 고기 비주얼 갑니다. 잘 구워진 초정 바베큐. 한 입 먹어봤는데요. 입에서 녹았습니다. 확실히 다르네요. 맛있습니다. 이번에는 목살과 삼겹살을 판 위에 올려놓습니다. 빨리 익어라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다시 보는 국물갈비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보글보글. 국물갈비 국자샷. 와우, 기가 막힌 비주얼입니다. 제가 이날 당면이 얼마나 맛있었는지 제가 손으로 꼽을 정도의 맛이었습니다. 국물도 좋고 고기도 좋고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은 메뉴였습니다. 사실 국물갈비 별로 기대 안 했는데요. 정말 찐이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밥도 잘 지으셔서 고실고실 거기에 당면과 버섯 같이 먹으면 정말 세상 행복합니다. 저 고기 덩어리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맛은 워터 에이징 숙성 방식. 국내 5군데만 있다고 하는데요. 꼭 드셔보셔야 할 맛입니다. 이번에는 쌈장과 파절이를 싸서 먹어봅니다. 기가 막히네요. 이야, 역시 고기는 캠핑 가서 먹는 고기가 정말 맛있습니다. 또 먹어봅니다. 육즙이 살아있는 고기. 마지막으로 상추 싸서 한 입 먹고요. 그렇게 초정 바베큐를 나왔습니다. 초정 바베큐 정말 추억 남기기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여친이랑 가면 여친이 좋아서 뽀뽀해 줄 수도 있는 집입니다. 코로나로 식당 가기도 꺼리는 이 시대에 도심을 떠나 공기 좋고 물 좋은 초정리에 한번 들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초정리 바베큐 멋진 집입니다. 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이번 식당 리뷰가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촬영, 편집, 나레이션의 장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